챗지피티나 제미나이 등 생성형 AI로 블로그 글 분량과 개수 채우는 경우가 급증하고 있죠. AI가 논문도 써주는 시대에 왜 블로그 글을 힘들게 직접 쓰냐, AI 자동 프로그램 돌리면 된다는 의견이 많아요. 일단 오늘 영상 주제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해도 될지, AI 잘 안 쓴 새에 너무 똑똑해져서 오늘 영상이 소용이 없을까봐 저도 AI한테 먼저 물어봤어요. AI가 다 대답을 해주는데 사람들이 직접 쓴 글로 블로그를 운영하는 게 앞으로도 돈이 될까? 이런 대답이 나왔어요. 대답을 보니 오늘 영상 찍어도 되겠다 싶었어요. 여전히 영혼 없는 대답만 하는구나. 한계가 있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여러분도 이런 뻔하디 뻔한 대답 들으려고 지금 이 영상 클릭하신 거 아니잖아요. 왜 AI가 발전해도 사람이 쓴 글은 여전히 수요가 있을 것이며 그 수요를 이용해서 애드센스로 돈 버는 게 망하지 않을지 말씀드려 볼게요. 우선은 블로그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들은 자사 플랫폼에 들어온 유저를 붙잡아야 해요. 아까 제가 AI에 질문하고 얻은 대답처럼 뻔한 대답만 하면 결국 진짜 원하는 답을 찾으려고 AI 창 벗어나서 꼭 구글이나 네이버나 다시 들어가서 진짜 사람이 쓴 글 다시 검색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요즘 뭐 검색하면 맨 위에 AI 답이 나오는데 이거 별로 도움 안 되더라고요. 30평대 이사 비용 검색하면 대략 130에서 150만 원이라고 나오는데 저는 몇 년 전에도 이사할 때 300만 원 정도 썼거든요. 물론 실제로 내 짐이 얼마나 되는지 운행 거리에 따라서도 달라지는데 나와 비슷한 경우를 알아보기 위해서 결국 계속 스크롤을 아래로 내리면서 진짜 사람이 쓴 글 같은 거 찾게 돼요. 우리가 사람끼리 대화할 때도 누가 영혼 없이 뻔한 대답만 하고 앉아있으면 아무리 차은우나 지수라도 매력 없다고 할 거잖아요. 얼굴 보는 건 너무 재미있지만 영혼의 티키타카가 안 되니까 계속 대화를 하고 싶지는 않잖아요. 사실 예시가 좀 부적절했는데 차은우나 지수는 아무것도 안 해도 사람들이 열광을 할 테지만 내가 필요한 정보가 있어서 들어온 곳에서 아무 도움 안 되는 대답만 있으면 누가 네이버나 구글을 이용하겠어요? AI가 만드는 글 스타일과 콘텐츠 내용은 확실히 한계가 있어요. 최신 이슈 대응의 한계도 있지만 정형화된 문장 형식이라거나 미비한 저작권 필터링 등의 문제가 크죠. 저는 무엇보다 제가 2023년 초반에 챗지피티로 쓴 글이 2년 지났는데도 수익이 10달러가 안 되는 걸 보고, 아니 일단 조회수부터 안 나오는 걸 보고 검색 엔진이 귀신같이 아는구나 싶어서 더 안 쓰게 되더라고요. 결국 이런 식의 신뢰도 떨어지는 양산형 콘텐츠가 많아지는 걸 막기 위해서 검색 엔진과 각종 플랫폼에서도 필터링하기 위한 기술을 고도화하고 있어요.
생성형 AI 서비스의 주체가 검색 엔진의 주체이기도 하잖아요. 구글이 구글 블로그와 제미나이를 동시에 제공하는데 당연히 생성형 AI로 만든 콘텐츠에 대한 필터링이 정확해질 수밖에 없어요. 구글이랑 네이버가 무슨 회사예요? 우리가 느끼기엔 뉴스도 공짜로 보고 검색도 마음껏 하고 이메일이나 블로그도 무료로 쓸 수 있는 공짜 플랫폼이지만 날것 그대로 이야기하면 결국 광고판이에요. 광화문과 강남거리 건물의 광고판이랑 똑같아요. 그런데 그게 이제 모든 사람들의 컴퓨터, 노트북, 휴대폰 속에 있는 광고판이 된 거죠. 그러니까 저 플랫폼들은 우리에게 혹할 만한 무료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우리한테 강제로 광고를 심어놓고 있는 거예요. 너무 나쁘게 말한 것 같은데 결국 우리가 네이버나 구글을 공짜로 이용하는 듯한 원리는 이거고, 우리는 무한 광고 홍수 속에 살아주는 대신 무료 이메일, 무료 클라우드 용량을 어느 정도 이용하게 되는 거죠. 지금 이 유튜브도 마찬가지이죠. 사람들을 끌어당길 콘텐츠를 만들어낼 유저들에게 무료 동영상 플랫폼이라는 매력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실상은 광고 볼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있는 거죠. 서버와 편리한 서비스 좀 제공하면서 자기네는 그보다 훨씬 큰 수익을 벌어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플랫폼은 영리한 광고판입니다. 그런데 양산형 블로그와 콘텐츠가 많아질수록 양질의 오리지널 콘텐츠가 묻히고 좋은 정보를 얻지 못한 이용자들이 검색 엔진 및 블로그 서비스 자체를 기피하면 이 거대 광고판이 어떻게 될까요? 플랫폼에서 유저가 떠나는 건 치명적인 일이죠. AI가 쓴 양산형 글이 넘쳐나는 건 중장기적으로 플랫폼사의 경쟁력과 매력을 떨어뜨릴 수 있는 치명적인 요소이기에 블로그 서비스 업체나 검색 엔진 플랫폼 업체들은 이러한 양산형 콘텐츠들을 걸러내는 기술을 점점 고도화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AI 글로 가득 채운 블로그는 결국 외면당하고 수익도 못 내게 될 수밖에 없어요. 사실 제가 요즘 네이버 메인 화면을 보면 좀 실망스러운데요. 네이버 같은 대기업에서 왜 자꾸 유저가 관심도 없는 퀄리티 낮은 이상한 쇼츠나 알맹이 없는 콘텐츠를 네이버 메인에 띄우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네이버 모바일의 맨 첫 화면은 일단 거르고 보게 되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물론 엄청 자극적이어서 가끔 클릭도 하는데요. 일단 보고 나서 뭐야 싶으면 이 콘텐츠 관심 없음이나 이 창작자의 콘텐츠 차단 이런 걸 누르게 됩니다. 또 네이버에 뭐 검색하고 네이버 블로그 글 들어갔다가 마지막에 저런 문구 많이 보시지 않았나요? 이런 거 보면 정말 어이가 없죠. 협찬을 받고 쓴 후기가 어떻게 솔직할 수가 있겠어요.
저도 한때 네이버에 협찬받고 글 써봤는데 단점 쓰는 거 거의 불가능해요. 관계자가 모니터링 다 하고 있는데 단점을 쓸 수가 없어요. 그런데 저런 콘텐츠들 보면 협찬 받았으면서 되게 솔직한 척하는 게 좀 열받더라고요. 진짜 이런 현상 때문에 요즘 검색할 때 저는 네이버는 잘 안 쓰게 됐어요. 요즘은 거의 구글, 유튜브에서 궁금한 걸 많이 검색해서 보게 되더라고요. 아니면 꼭 내돈내산이란 말을 붙여서 자체 필터링해서 검색해서 봐요. 적어도 내돈내산 콘텐츠는 협찬 어쩌고 이런 말은 없거든요. 저랑 같은 생각을 하는 분이 많은 건지 네이버 협찬 후기가 너무 많아서 요즘 우리나라 사이트도 점유율이 훨씬 높은 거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들어가서 뭐 검색하면 네이버 블로그 글은 일단 거르고 다른 사이트인 워드프레스나 티스토리나 블로그스팟 글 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처음부터 네이버보다는 들어갔을 때 딱 깔끔한 구글을 더 자꾸 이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구글이 참 영리하죠. 1년에 광고 수익만 89조 원이 되는 구글에서 기업에서 광고 노출을 의뢰받으면 100 중에 32%를 자기네가 가져가고 68%를 광고를 띄워주는 유저, 즉 우리 블로거에게 분배해줍니다. 그러니까 광고주의 광고가 돋보이고 잘 보이고 잘 눌리는 사이트나 블로그를 편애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같은 키워드를 써도 사람들이 더 오래 머무르며 꼼꼼히 보는 광고가 더 오래 잘 노출될 확률이 높은 블로그나 사이트의 단가가 더 높은 것이고요. 블로거인 우리가 이런 양산형 콘텐츠가 넘쳐나는 중에 경쟁력을 가지려면 AI에 의존하지 않는 오리지널 콘텐츠를 만들어내는 창의적 능력이 중요해질 수밖에 없겠죠. 내가 생성형 AI로 쉽게 콘텐츠를 만들어낸다면 남들도 그 콘텐츠 금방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니까요. 그럴싸한 블로그 만들어도 내가 보기에만 좋지 좀 강하게 말하면 양산형 쓰레기 하나 늘리는 것에 불과할 뿐이에요. 결정적으로 그런 변별력 없는 블로그 만드는 걸로는 돈이 되지 않아요. 여러분도 하루에 포스팅 10개씩 해봐야 돈 안 됐던 경험 한 번씩은 하지 않으셨어요? 결국 연금처럼 돈을 계속 벌어다 주는 글은 내가 알고 검색 엔진도 알아봐요. 영혼 없는 양산형 글은 돈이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영상의 결론을 한 문장으로 말씀드려보면 구글이나 네이버 등 대형 플랫폼들은 광고로 먹고 살기 때문에 퀄리티 떨어지는 AI 글을 그대로 보고 있지만 않는다는 것. 그래서 사람들을 자사 플랫폼에 오래 머무르게 하는 진짜 사람이 쓴 독창적이고 고유한 글을 더 높이 평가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그런 블로그만 앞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거고요. 아무튼 블로그 하나 제대로 키우면 한 달에 몇백 달러씩 계속 들어오게 하는 건 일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남들이 한다고 나도 쉽게 가려고 하지 마시고 평생 돈 벌어다 주는 제대로 된 블로그를 만드는데 더 노력해 보시면 좋겠어요.
월 100만 원 정도 매달 들어오게 만드는 블로그 만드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동행자가 되어볼게요. 월 100만 원 아직 안 되시는 분이라면 이 무료책 한번 받아서 읽어보세요. 무료책이라도 도움받으셨다는 분들이 많거든요. 받으시는 방법은 이 영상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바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